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이런 남자 절대 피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재정적으로도 지금 현재 별로예요. 그런데 미래 비전까지 없는 남자, 즉 본인 능력도 없는데 집안 능력도 안 되는데 미래 비전까지 없는 남자, 이런 남자를 가슴으로만 사랑해서 결혼하시면 어떻게 되냐 하면요, 쉽게 얘기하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요, 뭐 포탄이 왔는데 아내는 뭐 없다며요. 그런 거랑 똑같아요. 전쟁의 목적을 수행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인생에 결혼을 한다는 건 배를 타고 항해를 하는 것 같은데 막 너무너무 사랑하고 좋아하고 막 그냥 멋있어 보이고 배도 커 보이고 막 그랬어요. 그거는 다 빛 좋은 개살구. 막상 결혼해서 뚜 하고 목적지를 향해서 가려고 보니까 이 배가 여기저기 다 있을 게 없어. 그래갖고 나아가질 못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결혼은 현실입니다. 김경애 원장이 항상 하는 얘기 뭐예요? 결혼은 눈 똑바로 뜨고 정신 차리고 해야지. 그때 내가 눈이 멀었었지, 눈을 감았었지. 아, 눈 감고 했는데 어떻게 잘 가겠습니까? 그래서 똑똑하게 결혼해야 됩니다. 남자분이 집안 능력이 아무리 있어도 본인 능력이 없으면 안 돼요. 하물며 본인 능력이 없는데 미래 비전까지 갖고 있지 않다면 한 가족을 이끌고 머나먼 인생길을 항해하면서 안전한 포구까지 절대로 가지 못합니다. 따라서 능력 없고 거기에다가 미래 비전까지 없는 남자는 정말 빛 좋은 개살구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신 차리세요. 두 번째, 이기적이거나 특히 자기 통제력이 없는 사람들. 요 자기 통제력에 관해서는 한국 사람들이 뭐 분노장애가 있는 거 아니냐 할 정도로 뻘컥벌컥 하니까 친구들을 좀 같이 많이 만나면서 여러 상황 속에서 남자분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좀 보세요. 우리가 인격이라는 게 서로 좋아하는데 나한테 잘해주는 거는요, 맨날 잘해줄 것 같죠? 절대 아니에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그죠? 다른 사람과의 복잡한 관계 속에서 그야말로 차가 부딪혔어, 사고가 났어. 그때 어떻게 하느냐. 막 화내고 큰 소리 냈다고 시원하다. 여러분, 그거를 여러분한테 그렇게 분노를 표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역지사지로. 아니지요. 따라서 인격이라는 건 어떤 자극에, 좋은 자극이든 특히 나쁜 자극에 어떻게 반응하냐가 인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자기 통제력이 부족해서 좋을 때 막 그랬다가 안 좋으면 푹 꺼지고, 거기에다가 무슨 조금만 자극이 오면 막 화가 나서 막 그냥 분노를 표출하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살겠어요? 또 이기적인 남자, 요런 남자들은요, 우리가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그냥 아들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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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자기밖에 몰라. 이 남자가 스카이 나왔고요. 직장도 굉장히 좋대요. 그런데 한 여성이 가입을 했는데 몇 달 전에 이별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남자인가 하고 보니까 그렇게 조건적으로는 훌륭한 남자예요. 근데 왜 이혼했어요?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결혼까지 가고 양가 인사까지 다 했대요. 근데 본인이, 여자분이 회사가 너무너무 바빴대요. 그래갖고 결혼할 사람이니까 이 사람한테 이렇게 이렇게 힘들고 요새 이렇고 뭐가 어떻고 계속 얘기를 했대요. 어느 날 남자분이 만나더니 너 회사 계속 다녀야 되는데 그렇게 복잡한 회사고 나는 그렇게 힘들어하는 거 감당 못한다고 우리 헤어지자 그랬대. 제가 뭐라 그랬게요? 그 남자랑 헤어지길 너무 잘했다. 아니, 인생이 꽃길만 걸을 것도 아닌데 안 좋은 일도 있고 막 돌아갈 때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럴 때 아내가 힘들어할 때 오히려 업고 가지는 못할 망정 아내가 힘들어하는 거, 그 얘기하는 거 자기가 너무나 감정적으로 힘들어서 감당이 안 되겠다고 한다면 그 남자는 결혼해서는 정말 이혼으로 가고도 남을 남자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헤어진 게 정말 괜찮고 내가 좋은 사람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으라고 제가 이랬거든요. 따라서 이기적이거나 너무 자기중심적인 그런 이기적인 남자거나 자기 통제력이 없는 남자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은 뛰어나든 또한 뛰어나지 않든 간에 대인관계가 없거나 적거나 안 좋은 남자, 이거 꼭 피해야 돼요. 이런 남자들은요, 성격 안 좋은 거예요. 성격이 좋으면 저절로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기 때문에 주변에 친구는 많게끔 돼 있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학교 다닐 때는 오빠 스카이야, 뭐 직장 좋아, 거기까지는 해요. 입사까지는. 그 다음에 승진하는 거는요, 저도 기업체에 임원을 해봤지만은요, 모든 일은 다 코옥을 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IQ가 150인 남자야. 서울대를 나오고 그야말로 좋은 직장을 다녀. 혼자서의 능력은 엄청 뛰어나. 그죠? 150 아무도 못 따라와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나중에 임원이 되는 거는 본인 능력이 너무 없는 사람도 안 돼요. 그러나 IQ 120, 130이라도요, 주변의 사람들, 대인관계를 잘해서 주변 사람들이 나를 다 좋아하고 도와주고 코옥이 잘 되면 120 곱하기 10명을 하면 1200의 힘을 내거든요. 이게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IQ와 EQ의 차이예요. IQ 150인 남자보다는 대인관계가 좋아서 주변을 다 흡수하고 정말 나와 더불어 같이 나갈 수 있는 그런 EQ 120, 130인 남자가 바로 미래 비전이 있는 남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얘기할 때 우리가 본인 능력이 없거나 미래 비전이 없는 사람은 안 된다고 했죠. 미래 비전이 자기의 꿈일 수도 있지만요. 요 대인관계라는 거는요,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미래 비전을 이룰 수 있는 힘, 더불어 같이 나갈 수 있는 힘, 이루어 갈 수 있는 힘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야말로 본인 능력이 없거나 미래 비전이 없는 남자 안 되고요. 이기적인 남자 안 됩니다. 자기중심적인 남자. 그 다음에 자기 통제력이 없어서 맨날 뻘컥뻘컥 하는 거 여러분 자체가 받아줘야 됩니다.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대인관계가 좁거나 없거나 혼자 잘났다고 생각하는 정말 혼자 똑똑이들은 여러분을 피곤하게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남자는 피해 주시고요. 저희가 맞춤 매칭으로 여러분이 희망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합니다. 만났을 때 이런 남자인가 아닌가 살펴가면서 여러분들 다 열렬히 연애해서 결혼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혼기인데, 혼기가 찼는데 또는 지났는데 연애 전선이 빨간불로 스탑이 돼 있습니까? 네, 저 김경애 원장에게 연락주세요. 여러분의 연애 전선 빨간불이 초록색 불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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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